안녕하세요. 제주사는 대구댁입니다. 오늘은 달래 양념 간장과 쌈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양념 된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래가 없으실 때는 대파와 청양고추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달래 한 줌 쫑쫑 잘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뿌리 쪽은 조금 잘게 이렇게 다져줍니다. 고춧가루 3스푼 넣고요. 재료가 잠길 정도로 간장을 부어줍니다. 올리고당 3스푼을 넣어서 잘 녹게 섞어줍니다. 참기름 듬뿍 2스푼 넣겠습니다. 통깨도 듬뿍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양념 간장을 만들어 놓으시면 비빔밥 하실 때나 국수, 나물무침, 전 같은 거 찍어 드실 때 조림 간장으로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 다진 마늘을 넣어 주셔도 괜찮지만 달래를 넣었기 때문에 다진 마늘을 오늘은 넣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만능 양념 간장 완성입니다. 이제 양념 쌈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쌈장도 봄나물 무침이나 각종 찌개, 조림 등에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파는 뿌리 쪽 하얀 부분만 사용하겠습니다. 쫑쫑 썰어주시면 됩니다. 홍고추 3개 잘게 다져주겠습니다.
청양고추 10개, 이것도 잘게 다져주겠습니다. 이렇게 쌈장을 만들어 놓고 드시면 오래도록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된장 종이컵 2개 정도 준비하시고요. cola 종이컵 반컵 넣습니다. 사이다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고춧가루 2스푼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도 2스푼 들어갑니다. 마요네즈 2스푼 넣어주시고요. 올리고당 3스푼 넣겠습니다. 통깨 듬뿍 넣어주시고 섞어줍니다. 이제 다져놓은 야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요. 쌈장으로 드셔도 맛있고요. 생선 조림 하실 때도 한 스푼 넣으시면 좋고요. 봄나물 무칠 때도 한 스푼 넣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쌈장도 완성됐습니다. 만능 간장 된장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